전 세계에서 가나안복지방송을 애청하시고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저는 지난 시간에 전도는 영성이 먼저냐 방법이 먼저냐 이 말씀에 대해서 증거를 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증거되는 말씀은 다 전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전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이고 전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최후의 유언인 것입니다. 오늘 이 가나안복지방송이 존재하는 목적도 어디에 있느냐? 전도, 선교하는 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방법이냐 영성이냐 문제를 놓고 봤을 때 방법보다 먼저 우선되어야 되는 게 뭐라고요? 영성이에요. 다른 말로 하자면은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 받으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예수의 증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영성으로 충만해질 것이냐? 이 성령의 권능을 받을 것이냐? 성령의 충만을 받을 것이냐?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예수의 증인들로 살아갈 것이냐? 이게 관건입니다. 지금 제 카톡에도 이 그룹 카톡이 들어와 가지고 지금 종말론에 대해서 이천십오 년 뭐 한국 전쟁설에 대해서 여러 또 더블유씨씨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 해야 되냐? 기도하고 주님 명령 따라 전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럼 우리가 어떻게 충만해질 수 있느냐? 오늘 그 비결은 물론 말씀 들을 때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에 고넬료 가정에 베드로가 가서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이 임했습니다. 말씀 들을 때 성령이 임하십니다. 찬송할 때도 임하십니다. 그러나 강력한 성령의 권능은 언제 임하느냐? 기도입니다. 기도. 우리의 베드로의 변화를 봤을 때도 사도행전 일 장에서 하나님 말씀을 주셨어요. 예수님이요. 너희가 성령이 임하면 권능받아 예루살렘과 유대와 땅끝까지 내 증인 되리라. 이 말씀을 붙잡고 일 장 십사 절에 전혀 기도에 힘썼더니 사도행전 이 장에 가서 오순절날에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불같은 성령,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고 성령 충만받고 그들은 나가서 복음을 증거한 줄로 믿습니다. 목숨 걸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예수의 증인들로 변화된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에도 빌기를 다음에 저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성령의 충만을 받고 뭐 했다 그랬습니까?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성령 권능받고 성령 충만 받으면은 반드시 나타나는 게 뭐냐? 죽어가는 심령들에게 이 생명의 그리스도, 내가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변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언제 이 성령으로 충만해지느냐? 철저한 기도 중에서도 강력한 기도도 기도지만은 강력한 기도 속에 뭐가 있어야 되느냐? 철저한 회개 기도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례 요한도 첫 번째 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도 그의 공생애 첫 번째 말씀, 해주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와 같이 철저한 회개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회개는 뭡니까? 나 중심적 삶에서, 나 자중심적 삶에서 하나님 중심의 삶, 말씀 중심의 삶으로 변화되는 것이 철저한 회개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내 생각 속에 내 생각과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각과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과 하나님이 기뻐하는 행동을 내가 하고 있는가 못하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말씀의 거울을 삼아서 성령의 조명을 통하여서 감동을 받고 깨달을 때마다 즉각 즉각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예수의 보혈로 정결하게 씻음을 받고 다시 성령으로 재충만을 받고, 그러면서 우리는 예수의 증인들로 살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우리가 정말로 필요한 건 뭐냐? 하나님 앞에 서서 철저한 회개 생활이 저와 여러분 속에 있음으로 인하여 성령 충만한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